はい、皆さん、こんにちは. 자, 오늘 중급 문법의 벌써 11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수동형을 할 거예요. 수동형 당하다, 하게 되다로 해석되는 수동형입니다. 동사를 1, 2, 3그룹으로 분류한 건 기억나시죠? 자, 3그룹 외워야지. 来る는 오게 되다, 来られる. する는 당하다, される. 외우세요. 来られる,される,来られる,される. 2그룹 동사 착한 2그룹은 る를 떼고 られる. 그래서 いる가 있게 되다 いられる. 見る는 見られる.起きる起きられる.食べる る 떼고 られる食べられる.寝る寝られる.教える教えられる입니다. いられる見られる起きられる食べられる寝られる教えられる. 자, 1그룹은요, 2, 3그룹이 아닌 떨거지들 1그룹이라 했고요. 의단을 아단으로 바꾸고 れる예요. 그러니까 으크, 스즈, 느흐, 무유, 루로 끝나는 이런 동사의 의단을 아단으로 바꾸고 れる예요. 자, 行く 먼저 보시면요. 行く가 行かれる 아단으로 바꿔서 行かれる, 話す,話される 아단으로 바뀌었어요. 待つ 그 つ가 立ちつて 또 아단으로 바꿔야 되니까 待たれる 기다리게 되다. 그 다음 死ぬ 죽다. なにぬねの 아단으로 바꿔야지. 死なれる 죽게 되다. 遊ぶ遊ばれる 놀게 되다. 飲む 아단으로 바꿔야죠. 飲まれる.読む 아단으로 바꿔요. 読まれる 읽게 되다. 泳ぐ 수영하다. 泳がれる로 됩니다. 泳がれる. 그 다음 乗る 타다 아단으로 바꿔야지. 乗られる. 이렇게 수동형 당하다 하게 되다로 해석되는 거예요. 그런데 잠깐 보시면 사다 買う 아단으로 바꾸면 원래 뭐예요? 買われる가 되어야 되잖아. 아이우에오 할 때 아. 하지만 발음의 편의상 買われる보다 買われる가 편할 거예요. 해서 わ를 가지고 왔어요. 買われる,行かれる,話される,待たれる,死なれる,遊ばれる,飲まれる,読まれる,泳がれる,乗られる 이렇게 수동형으로 바뀌었어요. 자, 그러면 예문을 이제 볼게요. 田中さんは先生に褒められました.
호메루가 있어요. 칭찬하다 호메루의 수동형 루 떼고 라레루. 칭찬하는 것을 당하니까 칭찬받다로 해석하시면 돼요. 타나카 씨는 선생님에게 호메라레마시다. 칭찬받았습니다. 수동형. 試験の成績が悪くて試験 시험成績 성적이 悪くて 나빠서 母に 엄마에게 叱られました. 야단치다가 叱る예요. 그러면 우단을 아단으로 바꾸고 れる니까 叱られる잖아요. 叱られました. 야단치는 걸 당하는 거니까 야단 맞다로 해석하시면 돼요. 試験の成績が悪くて 시험 성적이 나빠서 엄마에게 야단 맞았습니다. 叱られました。このビルは10年前に 이 ビル 빌딩은 10年前に 10년 전에 建てられました。建てる가 짓다예요. 그것의 수동형 지어지다, 지어지게 되다. る 떼고 られる잖아요. 建てる가 잘 안 보이잖아. 이렇게 建てる, る 떼고 られる 해서 建てられました. 지어졌습니다로 해석할 수 있어요. 지어졌습니다. このビルは10年前に建てられました. 이 빌딩은 10년 전에 지어졌습니다. 4번에 泥棒にカバンを取られました。泥棒 도둑에게 가방을 取る가 원형이에요. 取る 잡다, 뺐다 라는 뜻이에요. 取る의 수동형 取られる 해서 도둑에게 가방을 뺏겼습니다 라고 해석해요. 도둑에게 가방을 取られました. 뺏겼습니다. 자, 5번, 6번은 별표를 해볼까요? 雨に降られてセーターが濡れました。 5번 雨に降られて 비에게 비가 내리다 降る 동사예요. 그것의 수동형 降られる 내림을 당해서 セーターが濡れました.濡れる 젖다예요. 濡れました 젖었습니다. 비에게 내림을 당해서 세타가 젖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한국인 아무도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듣죠. 그래서 비가 내려서 세타가 젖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고 이 속에는 피해를 입었다. 피해 수동이라고 해요. 일본인은 雨に降られて 피해를 입었을 경우에 이렇게 많이 써요. 赤ちゃんに泣かれて赤ちゃん 아기예요. 아기에게 泣く가 울다예요. 泣く 울다. 泣かれる 울음을 당해서 寝られませんでした。寝る가 자다. 寝られる 잘 수 있다. 가능형의 부정이에요. 아이에게 울음을 당해서 잘 수 없었습니다. 이것을 해석을 하실 때는 주어를 바꿔 아이가 울어서 잘 수 없었습니다 라고 우리 한국어로 해석은 이렇게밖에 할 수 없고, 우리는 일본어를 공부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아, 이 속에 피해의 뉘앙스가 있구나, 피해 수동이구나로 아시면 돼요. 해석은 아기가 울어서 잘 수 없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해요. 자, 일본인은 5번과 6번 같이 많이 쓴다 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자, 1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田中さんは先生に褒められました。試験の成績が悪くて母に叱られました。このビルは10年前に建てられました。泥棒にカバンを取られました。雨に降られてセーターが濡れました。赤ちゃんに泣かれて寝られませんでした。 자, 넘기면 이제 수동형도 연습할 수 있게 제가 이렇게 프린트를 준비를 해놨어요. 발을 밟다가 踏む예요. 그러면 수동형 밟히다잖아. 1그룹 동사는 으단을 아단으로 바꾸고 れる, 踏まれる 밟히다, 踏まれる. 자, 叱る 야단치다, 야단 맞다, 으단을 아단으로 바꿔서 叱られる 야단 맞다. 아까 도둑이 뺐다 할 때 取る인데 그러면 수동형 뺏기다, 取られる. 여기 보시면 盗まれる 훔침을 당하다, 도둑 맞다로 해석할 수 있다. 뭐 이렇게 笑われる 웃음을 당하다, 웃게 되다로 해석될 수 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도 빈칸을 채우면서 여러분 머리에도 정리하고 입으로도 익숙하게 하면 아, 너 이번에는 수동형을 마스터 하는 거예요. 오늘 수고하셨고요. 자, 여러분도 열심히 공부하세요. はい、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